안녕하세요. 인천 서구 연희동의 금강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구일 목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해 보겠습니다. 쥐띠분들 오늘 팥살, 팥살, 팥살이 들어오는 날이네요. 깨지고 부셔지고 망가지고 오늘 힘든 하루가 될 것 같아요. 어, 일이든 연애든 사랑이든 인간관계든 뭐든지 이렇게 팥살이 들어온다는 거를 생각을 하셔서 오늘은 조금 주의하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소띠분들, 어, 순간순간 오늘 매 순간순간에 그냥 올인하세요. 집중하시고 순간순간을 즐기시고 뭐든지 일이든 연애든 어, 순간순간에 열심히 하시다 보면 오늘은 좋은 일이 있는 그런 날 되겠습니다. 호랑이띠분들 하루 종일 오늘은 저기압이에요. 저기압. 저기압이 흐르니까 어, 상대방 어떤 상대가 되던 간에 어, 상대의 마음을 좀 아프게 할 수도 있고 어, 그렇고 나면 또 저녁 되면 후회가 되는 그런 날이에요. 그러니까 오늘은 내 마음이 저기압으로 흘러더라, 흘러가더라도 그냥 마음을 잘 잡으시고 어, 남에게, 상대에게, 뭐 연인한테, 부부간에 상처 주는 말 이런 말 하지 마시고 오늘 하루 잘 넘기시면 될 것 같아요. 토끼띠분들 오늘은 나한테 조금 기분 나쁜 소리, 마음이 좀 안 좋은 소리 이런 소리가 조금 들려올 수도 있어요. 그런데 가급적이면 그런 나쁜 소리 내가 기분이 안 좋더라도 표현하지 마시고 그냥 음, 상대한테 먼저 좋은 쪽으로 말을 건네고 상대한테 먼저 다가서서 상대의 마음을 조금 움직여 보시는 것도 오늘 하루를 지혜롭게 보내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용띠, 어, 기운나는 일이 있겠어요. 오늘. 어, 가뭄의 단비 아시죠? 가뭄. 가물었는데 비가 내리면 그 비가 단비잖아요. 그죠? 오늘은 어, 가뭄의 단비가 오는 격이다. 기운나는 일이 있겠다. 금전의 운도 좋다. 오늘, 오늘은 어, 어쨌든 용띠분들한테는 좋은 날 되겠습니다. 뱀띠, 어, 소소한 행복이 느껴지는 날. 어, 소박한 행복, 소소한 뭐 설레임 이런 게 느껴지는 날인데요. 친구한테도 오늘은 좋은 감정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주변 사람들 일하는 관계든 어쨌든 주변 사람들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오늘은 좋은 날이에요. 그러니까 오늘은 음, 인간관계도 좋고 금전운도 좋고 하니까 오늘은 마음껏 오늘 하루 즐겨보시는 것도 좋아요. 말띠, 말띠분들 오늘 아, 좀 실망스러움도 느껴질 수도 있고 걱정이 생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감정이 어, 막 교차하는 날이에요. 나의 감정이 막 파도를 치듯이 막 파도가 일렁이듯이 감정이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날인데, 어, 우선 이런 날은 어, 남의 일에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내 일만 충실히 하시고 내 집안만 충실히 단속하시고 이렇게 넘어가면 그냥 편안하게 보낼 수 있는 날 되겠습니다. 양띠분들 변화가 필요한 시기네요. 오늘은 어, 과감하게 변화를 주시는 것도 괜찮아요. 그동안 그냥 잔잔한 물이었다면 오늘은 그냥 그 물에다 돌멩이 하나 탁 던져서 뭔가의 파동을 주는 것도 괜찮은 날, 그런 날 될 것 같아요. 원숭이띠, 음, 이렇게 뭐 인생에 있어서 매 순간순간 주변도 있고 뭐 내 주변에 가족, 친척, 뭐 연인 많잖아요. 그쵸? 그치만 오늘은 나만의 홀로서기, 나만의 홀로서기, 그냥 나만 생각하시는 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실제로 예를 들어 홀로서기를 꿈꾸시는 분들 있잖아요. 부모님 곁에서 있다거나 아니면 부부관계에 있었어도 이렇게 나 혼자 그냥 편안하게 살고 싶다 하시고 이렇게 마음 먹고 계셨던 분들도 계실 것 같고, 어, 그렇다면 오늘 그런 내 마음의 결론을 내리기가 참 좋은 날인데, 어쨌든 좋은 쪽으로 홀로서기를 꿈꾸셨다면 오늘을 결론 내리기 참 좋은 날 되겠습니다. 닭띠분들, 어, 때로는 실수도 하고 때로는 상처도 주고 상처도 받고 뭐 그런 게 인생 아닐까요? 그런 게 인생인데 오늘만큼은 나의 잘잘못을 인정할 건 인정하시고, 어, 또 나의 잘못이 있다면 인정해서 또 다시, 어, 잘못을 하지 않을 수 있는, 음, 그런 마음의 결심도 좀 필요한 날이고, 오늘은 그런 마음을 새로 먹으면서 또 새로운, 어, 시작이 필요한 날, 어, 새로운 마음을 먹고 다시 새롭게 시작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오늘 보내면, 음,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늘의 운세가 그렇습니다. 개띠분들 후회할 일은 만들지 마세요. 후회할 일. 어, 오늘은 뭐라고 할까, 조금 후회할 일이 생기는 날, 음, 후회할 일이 생기면 내 마음이 고생이잖아요. 그죠? 뭔가 후회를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다시 돌이킬 수는 없잖아요. 엎질러진 물을 다시 그릇에 담을 수 없듯이 오늘은 그럴 수 있는 날이에요. 그러니까 매사에 조심조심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돼지띠, 새로운 희망의 빛이 보이는 날입니다. 새로운 희망의 빛이 보이니까 조금 좋으신 운세인 것 같은데요.
어, 근데 버릴 건 빨리 버리시고 체념할 건 빨리 체념하시고, 어, 그래야지 다른 또 다른 기회가 생길 수도 있는 그런 운이니 오늘은 어, 버릴 건 빨리 버리시고 어, 새로운 길을 모색 방안하는 것도 괜찮은 날, 그런 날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도 오늘의 운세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하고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. 내일 또 찾아뵙는 금강이가 되겠습니다.